왜? 이게 뭐야? 보물이 아니잖아!
이건 아기 반죽?
야, 이 반죽 녀석 입 좀 막아봐!
누구든 도와줘!
내가 달래볼까?
어, 넌 누구야? 이 아기 반죽을 달랠 수 있다고?
울지 마. 내가 여기 왔잖아. 내 폭신한 생크림 꼬리 만져볼래? 기분이 좋아질 거야. 아기 쿠키야, 잘 봐. 생크림 마법이 도와줄 거야. 아기 쿠키야, 내가 갈게.
나의 아기 반죽 백성이 내 손을 잡았어. <laughs>
이제 진짜 너랑 키가 비슷한 것 같은데? 크는 속도가 엄청나잖아!
어디부터 가볼까? 코팅 실험맛 쿠키의 의상실 어때? 유행하는 의상은 전부 거기서 나온대. 좋아, 이번에는 합성실에 가볼까? 좋아하는 것들을 합성해보자.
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다들 꼭 와주세요. 훨씬 멋있고 풍성해진 광장도 둘러보시고요.
생크림 담비 쿠키, 잠깐 와봐. 너한테만 할 얘기가 있어. 음, 광장에서 작은 백성의 생일 파티를 해주려고.
멋지다. 그럼 난 선물을 준비할게. 쿠키런 킹덤. 맞아. 넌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내 친구야.